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종교개혁 504주년 기념주일에 하나님께서 종을 통하여 마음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증거케 하십니다. 마음. 어떤 사람이 천국에 갔습니다. 예. 이게 성경에 있는 건 아닙니다. 간증이에요. 천국에 가서 천사가 쭉 안내를 하는데 한 번은 따라오라고 하더니만 무슨 책 있는 곳으로 안내를 하더랍니다. 책이 네 권이 있는데요. 첫 번째 책을 이렇게 보라고 해서 책을 이렇게 보는데요. 책 페이지에 깨알 같은 참 작은 글씨들이 가득 쓰여져 있었더랍니다. 이게 뭐냐고 하니까 이게 바로 당신이 이 세상 사는 동안에 지은 죄의 목록이라는 거예요. 죄의 목록. 이렇게 보니까요, 몇 월 며칠 몇 시에 어떤 죄를 지은 것이 다 기록이 되어 있는데 자기가 잊어버리는 게 더 많더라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그렇게 가득히 죄 행동으로 지은 죄 목록이 그렇게 많은 걸 보고 야, 놀랐다는 거예요. 내가 이렇게 행동으로 지은 죄가 이렇게 많으냐고. 이제 두 번째 책이 있는 곳으로 안내를 해서 책을 보여주는데요. 이번에는 앞에 있던 그 책보다가 두께가 약 10배 정도 더 두꺼우면서 글씨는요, 앞에 글씨보다 더 10배 정도로 작은 글씨로 이렇게 쓰여져 있는데 이게 뭐냐 하니까 이것도 죄 목록이라는 거예요. 앞에는 행함으로 지은 죄고요, 행동으로 지은 죄고, 이거는 무슨 죄냐고 하니까 말로 지은 죄라는 거예요. 말. 여러분, 저나 여러분이나요, 말로 사람들을 많이 아프게 하고 말로 상처를 주는 경우가 얼마나 많습니까? 그런데 대부분 우리는 모릅니다. 말하는 사람은 몰라요. 상처받는 사람은 알죠. 여러분, 앞에 책보다가 10배나 더 많은 두꺼운 그 죄 목록이 우리의 말 때문에 이렇게 많은 사람들을 아프게 했다는 것을요, 몇 월 며칠 날 무슨 말을 누구에게 어떤 말을 했잖냐고, 그래서 그 사람이 몇 년 동안 또 한 달, 두 달 동안에 자리에 눕고 상처를 싸매고 그렇게 힘든 것 알았냐고. 거기는요, 어머니 아버지도 있고요, 또 아들 딸도 있어요. 여러분, 엄마 아버지 아들 딸한테 말 함부로 하잖아요. 상처 안 받는 줄 아세요? 그렇지 않습니다. 모든 사람들에게 우리는 말로 상처를 많이 준다는 말씀. 다음 세 번째 책을 이제 가까이 갑니다. 세 번째 책은 여러분이 생각하는 것과 같이 앞에 두 번째 책보다 더 두껍고요, 글씨는 더 작습니다.
그래서 천사에게 물었어요. 이게 뭐냐고 하니까 이거는 너의 마음으로 지은 죄의 목록이라는 거예요. 마음으로. 말로 지은 죄보다가, 행동으로 지은 죄보다가 마음으로 지은 죄가 얼마나 얼마나 많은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하루 종일 마음으로 남은 모르죠? 예, 자기도 모르는 죄도 있어요. 마음으로 시기하고 질투하고요, 별별 음란한 생각한 것 전부 다 죄 목록에 자세하게도 기록이 되었는데요. 그렇게 죄가 많더라는 거 아닙니까? 안절부절합니다. 이제 네 번째 책으로 갑니다. 네 번째 책을 딱 펴는데 보니까요, 글씨는 하나도 없고 전부 새까맣더라는 거예요. 페이지 페이지마다 새까만 그 내용들이요 가득 차 있는 책을 보는데 그 책 두께는 앞에 세 권보다 더 두꺼운 내용입니다. 전부 새까맣습니다. 그래서 천사한테 물었습니다. 이거 뭐냐니까 너의 마음이 이렇다는 겁니다. 너의 마음이, 당신의 마음이 시커멓다는 거예요. 검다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이 사람이 크게 회개하고 놀랐다는 이야기입니다. 성경도 이미 이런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예레미야 17장 9절에 사람이 마음이 어떠냐고요? 예레미야 17장 9절에 만물보다 심히 거짓되고 부패한 것이 사람의 마음이라 그랬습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모른다 그래요. 누가 능히 이를 알리오마는 그랬습니다. 여러분, 화성도 가고요, 우주탐사선이 달나라의 사람들이 아폴로 11호도 가고 세포의 구성구석을 다 연구하고 말입니다. 땅속에 뭐가 있는지 다 연구합니다. 지식을 많이 가지고 있는데 놀라운 거는 사람의 마음은 사람이 모릅니다. 등잔 밑이 어둡다 그러잖아요. 열 길 물속은 알아도 한 길 뭐요? 사람의 속은 모른다 그러잖아요. 사람은요, 마음에 대해서는 무지합니다. 그리고 엉뚱한 생각, 마음은 깨끗하다고 생각합니다. 모든 사람들이 내 마음은 문제없다고 생각합니다. 옛날 사람이나 지금 사람이나. 그런데 성경은 만물보다 거짓되고 부패한 것이 사람의 마음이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도 제자들과 함께 밥을 먹는데 예수님의 제자들이 손을 안 씻고 밥을 먹으니까 그걸 보던 바리새인 서기관들이 진노하면서 화를 냅니다. 왜요? 율법에, 구전 율법에 식사 전에 반드시 손을 씻도록 되어 있는데 제자들이 손을 안 씻고 식사를 하니까 예수님한테 그 바리새인 서기관들이 왜 당신의 제자들은 손을 안 씻고 밥을 먹는, 그럼 더러워진다고.
몸이 얼마나 거룩한데 이 거룩한 몸에 손 씻지 않는 것으로 음식을 먹으면 몸이 다 망가지고 더러워진다는 말씀을 강력하게 말하니까 예수님이 뭐라 그럽니까? 마태복음 15장 17절로 20절에 이 사람들아 잘 들어라 하는 겁니다. 사람의 입으로 들어가는 거는 다 뒤로 나오면 그거 사람을 더럽게 하는 게 하나도 없네. 그런데 잘 들으라는 거예요. 사람의 입에서 나오는 게 사람을 더럽게 한다고 주님이 말씀하잖아요. 사람의 속이 얼마나 더러운지를 너희들이 아느냐 말입니다. 사람의 속에서 뭐가 나오느냐? 예수님이 이렇게 말합니다. 악한 생각이 매일 일어난다는 거예요. 악한 생각이요, 어제는 안 일어나고 오늘만 그렇지 않아요. 24시간 우리 마음속에, 남녀노소 모두 마음속에 악한 생각이 항상 일어납니다. 무슨 말을 들으면요, 누구를 보고 악한 생각을 하잖아요. 또 있습니다. 예수님이 살인하는 마음이 늘 있다고 합니다. 너희 속에서부터 살인의 생각이 샘솟듯이 날마다 죽이고 싶은, 미워서 증오하는 마음이 샘솟듯이 날마다 우리 마음속에서 솟아난다고 주님 말합니다. 간음입니다. 간음입니다. 남자들 여자들 간음하는 생각이 늘 있다는 말씀. 음란이라 그랬습니다. 예수님, 이게 전부 마음에서 일어나고, 도둑질도 사람의 마음속에서 샘솟, 늘 도둑하고요, 경찰에 매스컴을 타는 사람만 도둑질을 하는 게 아닙니다. 우리 마음속에도 탐심이 있습니다. 남의 것 훔치고 싶고 내 걸로 만들고 싶은 모든 면에 우리가 전문적인 그런데 우리 마음이 숙달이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거짓 증언이라 그랬습니다. 여러분, 법원에 가서 증언 잘못 서면 그 사람 인생 망치잖아요. 그런데 나를 위해서, 우리를 위해서 거짓 증언하고 싶은 마음이 사람들 마음에 있다고 예수님 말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비방이라고 했습니다. 비방. 뭐든지 보면 비방합니다. 내 기준에 안 맞다고요. 틀렸다, 저렇게 이렇게 비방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이 사람들아, 손 씻지 말고 마음을 씻어야 된다는 주님의 말씀. 그런데 마음을 씻는 방법이 있나요? 마음을 치료하는 방법이 있나요? 예수님의 교훈입니다. 오늘 본문 에스겔 36장 26절을 보시기 바랍니다. 에스겔은 뭐라고 그러느냐? 에스겔은 이렇게 말합니다. 시작. 또 새 영을 너희 속에 두고 새 마음을 너희에게 주되 너희 육신에서 굳은 마음을 제거하고 부드러운 마음을 줄 것이며, 굳은 마음.
에스겔은 사람의 마음이 굳었다고 말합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의 마음이 굳었다고 말합니다. 제사장과 지도자들의 마음이 굳어서 의를 행하지 못하고 자기 자신만을 사랑하게 되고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고요, 우상을 숭배하는 것이 마음이 굳어서 그래. 마음이 이기주의로 굳어져 가지고요, 하나님 사랑하지 못해요. 굳어가지고 아무것도 못하는 겁니다. 이게 에스겔 선지자가 말하는 이 메시지입니다. 마음. 오늘 설교 제목을 마음으로 정했습니다. 물론 다른 목사님들이나 주석에는 여러 가지 포인트로 봅니다만 제 눈에는 에스겔서를 해석하는 키워드가 마음입니다. 굳은 마음, 너희들의 마음이 굳었어. 지금 에스겔은 어디에 와 있느냐? 남의 나라에 포로로 잡혀와 있습니다. 우리나라도 일제의 식민지로 있을 때에 강제징용을 당해서 저 곳곳에 가서 강제 노동을 하는 그런 우리 선조들의 역사를 잘 알잖아요. 여러분, 나라가 힘이 없으니까 그렇게 창피당한 거 아닙니까? 이거 아직도 배상 문제라든지 우리 민족으로서는 자존심이 얼마나 상하는 이야기입니까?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 만여 명이 왕 여호야긴을 비롯하여 왕을 포함해서 만여 명이 2차에 바벨론에게 포로로 잡혀갑니다. 그 중에 청년 한 명이 잡혀갔으니 그의 이름이 에스겔입니다. 에스겔은 제사장이면서 선지자입니다. 저 바벨론 강대국에 잡혀가서 온갖 수모를 당합니다. 예, 거기서 고국을 생각하니까 눈물밖에 안 나오죠. 왜 하나님을 믿는 우리가 이렇게 망했느냐 말입니다. 계속 들리는, 고국으로부터 들리는 소식은 이스라엘이 멸망한다, 멸망한다. 예, 그리고는 마지막에는 성전도 무너졌다라는 이 슬픈 소식, 예루살렘이 초토화가 되었다. 이방의 말바꿀 안에 밟히고, 예, 예루살렘도 멸망했다는 소식까지 들립니다. 에스겔의 귀에 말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에스겔을 등장을 시키면서 너는 예언을 하라는 것입니다. 왜 이렇게 되었는지를 예언하고 앞으로 하나님이 어떻게 이것을 회복할 것인지를 선포하라는 것이 에스겔서의 내용입니다. 여러분, 자녀들이 다 착하고 부모 말 잘 들으면 좋잖아요. 그런데 가끔 부모 말을 지독히도 안 듣고 늘 사고치고요, 늘 경찰서 들락날락하고 말입니다. 신문에 자꾸 올라가는 아들들이 있으면 그 아버지 어머니가 얼마나 힘들겠어요.
때로는 잡아가지고 때리기도 하고 교육도 하고 별별 것을 다 해도 안 됩니다. 어떻게 하면 인간 만드냐 말이에요. 이게 부모의 고통 아닙니까? 부모 고민 아니에요. 부모의 얼굴에 먹칠을 하고 돌아다니는 자식들을 둔 부모의 마음이나 하나님의 마음이 똑같습니다. 하나님을 잘 믿고 늘 제사 드리던 이 이스라엘 사람들이요, 늘 죄를 짓고 범죄하고요, 온갖 더러운 짓을 다 하니 하나님이 견디지 못해서 바빌론이라는 나라를 들어서 자기 백성을 치는 것이 아닙니까? 치는 것입니다. 범죄 때문에. 왜 범죄를 저지르느냐? 마음이 굳어서 그렇습니다. 마음이 굳어서, 마음이 타락해서 그렇습니다. 마음이 힘이 없는 거예요. 의를 행할 힘이 없어요. 하나님을 사랑할 힘도 없고 이웃을 사랑할 힘은 없. 그러나 죄를 사랑하는 힘은 강력합니다. 자기를 사랑하는 힘은 대단합니다. 이것이 굳은 마음의 특징 아닙니까? 여러분, 에스겔이 이렇게 선포합니다. 하나님이 창피해서 못 살겠다는 말씀이 오늘 22절부터 23절까지 있잖아요. 22, 23, 24절까지 내가 창피해서 못 살겠다는 거 아닙니까? 내 이름, 내 큰 이름이 욕되고 먹칠을 먹칠을 당한다, 온 세계. 그런데 에스겔서 뒷부분에 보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만 그런 거 아닙니다. 하나님은 주변 나라 전부 다 심판합니다. 에돔이란 나라도 심판하고 모압도, 암몬도, 두로도, 시돈도, 저 남쪽의 애굽도 다 심판합니다. 무슨 말입니까? 온 세계 사람들이 다 마음이 굳었다는 것입니다. 다 마음이 부패하고 타락했다는 것입니다. 누굽니까? 온 세계, 저와 여러분도 마찬가지입니다. 모든 사람의 마음이 굳어서 하나님과 이웃을 사랑할 줄 모르고 사랑할 능력이 없을 정도로 너무너무 연약해졌고 자기만 사랑하는 쓸모없는 범죄의 덩어리로 전락한 인류의 모습을 예언서들마다 지적하고 지적합니다. 하나님이 명예가 땅에 떨어졌다고 말하잖아요. 창조주니까요. 우리를 창조하신 하나님이 창조 작품이 다 더럽고 썩고요, 온갖 죄의 온상이 되면 얼마나 하나님이 창피하겠어요. 그 말을 오늘 앞부분에 하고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자식 어떻게 할 겁니까? 그 못난 자식 누가 고칩니까? 교육으로 안 되고요, 돈 줘가지고요, 예, 이렇게 언로도 안 됩니다. 당근 줘도 안 되고요.
수단 방법 가리지 않고 부모가 힘쓰고 애써도 안 됩니다. 여러분, 성경 읽잖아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우상숭배를 왜 그리 자주 하고요, 온갖 죄를 그리 많이 짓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을 고치고요 바로 잡을 그런 길이 있는지를 구약 성경 읽어보면 답답하리만큼 안 나옵니다. 그런데 에스겔을 통하여 놀라운 하나님의 구원의 계획을 오늘 알려줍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놀라운 백성으로 바꿀 것을 설계도를 에스겔을 통하여 보여줍니다. 여러분, 25절과 26절은 놀라운 하나님의 구원의 설계도입니다. 니고데모하고 예수님하고 대화할 때 바로 이 본문을 가지고 25절, 26절 가지고 예수님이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25절, 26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맑은 물을 너희에게 뿌려서 너희로 정결하게 하되 곧 너희 모든 더러운 것에서와 모든 우상숭배에서 너희를 정결하게 할 것이며, 26절요. 또 새 영을 너희 속에 두고 새 마음을 너희에게 주되 너희 육신에서 굳은 마음을 제거하고 부드러운 마음을 줄 것이며. 그대로 두세요. 굳은 마음을 마침내 하나님께서 수술해가지고 이걸 제거해버립니다. 수술하겠다는 거예요. 굳은 마음을 떼가지고 버리고 이제 부드러운 마음으로 이식을 하겠다는 하나님의 놀라운 설계도가 에스겔을 통하여 예언이 되었고, 니고데모하고 예수님 대화하는 중에 예수님이 이렇게 말합니다. 이 사람아, 교육으로는 안 되네. 사람을 거듭나게 해야 되고 위로부터 나야 되고 물과 성령으로. 한번 따라합시다. 물과 성령으로. 25절이 물이고 26절이 성령입니다. 니고데모는 랍비잖아요. 율법 선생입니다. 그런데도 이걸 몰라요. 여러분, 예수 믿는 여러분 중에도 에스겔서 36장 25절 26절 모르면 안 됩니다. 오늘 이 시간 이후부터 우리 산정현교회 성도님들은 에스겔서 36장 25절 26절을 반드시 알아야 됩니다. 여러분, 사람을 새 사람 만들고요, 놀라운 능력의 사람으로, 죄를 이기는 사람으로, 거룩한 사람으로 만들 하나님의 구원 계획의 설계도가 바로 여기에 직접적으로 되어 있습니다. 맑은 물로 씻어야 돼요. 여러분 중에도 수술을 하신 분 계시죠? 저도 수술했고 집사람도 수술했는데요, 수술하기 전에 반드시 세척제를 마시게 하더라고요.
건강검진할 때도, 대장 그 검진할 때도 세척제를 먹여요. 그 물을 계속 마셔요. 그러면 속에 있는 걸 다 쏟아내야 됩니다. 설사로 화장실을 계속 들락날락 하면서요, 깨끗하게 청소해야 수술할 수가 있고요, 몸도 깨끗하게 씻어야 됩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그냥 갑자기 온 게 아닙니다. 500, 600년 전에 벌써 오시기 전에 에스겔을 통하여 먼저 물로 깨끗하게 모든 더러운 죄를 씻는데, 이게 물이 누구냐? 예수님의 피입니다. 예수님의 피로 다 다른 걸로 안 됩니다. 예수님이 우리의 죄를 다 뒤집어 쓰시고, 억울하시지만 다 뒤집어 쓰시고 능지처참을 받아야 됩니다. 십자가에 저주받으면서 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을까요? 우리 새 사람 만들려고요. 수술시키려고요. 그러려면 먼저 물로 깨끗하게 씻어야 됩니다. 예수의 피로 깨끗하게 씻고 나서 26절에 성령이 오십니다. 성령이 반드시 와야 된다 그러잖아요. 성령은 뭐로 오십니까? 칼로 오십니다. 성령의 검으로 오셔서 저와 여러분 속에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속에 있는 굳은 마음을 제거해서 부드러운 마음으로 바꿉니다. 굳은 마음, 못 쓰는 마음, 이기적인 마음 떼서 버리고 부드러운 마음. 또 따라합시다. 부드러운 마음. 누군지 아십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말합니다. 저와 여러분 안에 있는 딱딱하고 굳은 이기적인 옛사람을 떼서 버리고 새 사람, 예수의 마음을, 예수의 심장을 우리의 심령에 심어주기 위하여 예수님이 오셨고 성령이 오신 줄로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렇습니다. 한번 따라합시다. 물과 성령으로. 여러분, 사람이요 안 변해요. 사람 마음 못 바꿉니다. 하나님만이 바꾸. 그래서 위로부터 거듭나야 돼요. 하나님이 우리의 마음을 수술하지 않으면 사람은 결코 안 바뀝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씻음받고 성령의 검으로 수술받은 예수의 사람들은 마침내 사람이 바뀝니다. 사도행전 2장 1절로 4절은 뭡니까? 오순절날 마가의 다락방에 120문도가 기도할 때에 불의 혀같이 갈라지는 성령이 각 사람 머리 위에 왜 임했습니까? 그 120명을 수술하는 거예요. 여러분도 수술실 가보셨잖아요. 면회도 가고 여러분도 수술대에 들어가 봤잖아요. 마가의 다락방은 성령의 수술실입니다. 거기서요, 기도하던 베드로 120명이요, 전후로 별로 바뀐 게 없어요. 맨 그 사람이 그 사람인데 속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예수의 마음으로, 예수의 심장을 가지고 그 문을 열고 나오는 거 사도행전을 통하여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성도 여러분, 예수의 심장을 가지고 예수의 마음으로 수술받은 이 성령의 사람 베드로가 문을 활짝 열고 나옵니다. 그리고는 조금 전만 해도 무서워서 덜덜 벌벌 떨던 이 사람 베드로가 담대하게 설교하잖아요. 수만 명 앞에 설교하는데 기가 막힌 설교합니다. 예수님보다 설교 더 잘하는 거 있잖아요. 예수님은 수만 명 앞에 그렇게 설교한 적이 별로 없어요. 베드로는 합니다. 베드로뿐입니까? 120명 전체가 예수의 사람이 되어서 예수의 능력을 행하고 예수의 지혜로 충만하여 그 예루살렘을 변화시킨 줄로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예수의 심장, 예수의 마음입니다. 예수의 마음. 예수를 죽이면 끝난 줄 알았죠. 그런데 제2, 제3, 제4의 예수가 수천 명, 수만 명이 등장을 해가지고요, 온 세상을 변화시킨 위대한 역사를 사도행전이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성도 여러분, 화면 한번 보세요. 예, 사진 하나 보여드릴게요. 이게 뭔지 혹시 느낌이 있는 분 있어요? 이거요, 담석입니다. 담석. 우리 쓸개에 들어있는 돌덩어리. 누구의 쓸개에 있는 돌덩어리인지 아세요? 제 몸에서 나온 거예요. 예. 몇 달 전에 저는 쓸개 없는 목사입니다. 쓸개 없는. 그러니까 어느 권사님이, 목사님 간장 좀 갖다 드릴게요. 쓸개 없는 목사, 쓸개 없는 놈은 싱겁다고 그러잖아요. 예? 이거 제 몸에서 나온 거예요. 돌덩어리가 24개가 나왔는데요. 야, 깜짝 놀랐습니다. 돌덩어리. 저와 여러분, 온 세계 사람은요, 죄로 단단히 굳어져 있는 돌덩어리입니다. 하나님 사랑 못해요. 이웃 사랑 못해요. 척은 할 수 있어요. 가장 외식은 할 수 있을지언정 내 마음은 굳어서 내 마음은 그렇게 안 된다니까요. 그런데 성령 받고 예수 믿고 성령 받으면 이 돌덩이 같은 우리의 이 굳은 마음이 제거되고 부드러운 마음, 예수의 마음으로 변화되면 놀라운 사람으로 변화된 줄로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말씀을 마칩니다. 종교개혁 504주년 기념주일입니다. 뭘 기억하겠습니까? 루터가 종교개혁에서 성공했어요?
성공했는지 안 했는지 평가가 각각 다릅니다. 개혁은 제도를 개혁하고 사람을 바꾼다고요? 안 됩니다. 사람의 마음이 성령으로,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야 비로소 진정한 개혁이 일어나는 줄로 믿습니다. 성도 여러분, 이 에스겔서 뒤에 보면 마침내 뒷부분에 예루살렘 성이 무너져서 멸망당했지만 거룩한 예루살렘 성이 다시 회복이 되는 비전을 받습니다. 그리고 이제 놀라운 회복을 선포합니다. 예루살렘도 회복되고요, 이스라엘 백성도 회복될 것을 선포하는 것이 이 에스겔서 뒷부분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마침내 이스라엘 백성을 통하여 영광을 받으시고 명예를 회복하시는 말씀입니다. 성도 여러분, 한국교회가 요 근래에 세상의 지탄을 받고 많은 그 지적을 받았습니다. 여러분, 누구의 마음이 아플까요? 하나님의 마음이 아프죠. 세상에서 교회 욕하고 세상에 목사 욕하고요, 세상에서 이래저래 지적하면 예수님이 아픈 거예요. 하나님 아픈, 하나님의 명예가 땅에 떨어져 있습니다. 어떻게 할 겁니까? 여러분, 오늘 말씀에 의지하여 제가 선포합니다. 하나님은 살아계셔요. 하나님은 우리 한국교회를 다시 새롭게 해서 하나님의 영광, 하나님의 명예를 회복하실 줄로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만신창이가 된 한국교회를 하나님이 지금 새롭게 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예수 믿는 한 사람 한 사람을 변화시켜서요, 언행심사가 예수의 심장을 가지고 너희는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 너희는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예수의 심장, 예수의 마음을 가지고 우리가 다시 출발할 때에 우리의 언행심사가 초대교회 성도들처럼 많은 사람들에게 칭찬을 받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모두 우리 이 괴정동에 있는 주민들이 너도 산정현교회 나가라, 아들 딸 보고 가라, 우리 갑시다라는 이런 아름다운 회복이 반드시 일어날 줄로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바로 저와 여러분이 예수 그리스도의 심장으로, 예수의 생명으로 넘쳐날 때에 이 길이 가능하며 하나님이 하고 계심을 믿고 이 놀라운 사역에 동참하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종교개혁 주일에 주님 말씀 들었습니다. 에스겔을 통하여 주신 말씀, 사도행전 2장에 일어나며 아무것도 가진 것이 없고 배운 것이 없는 사람들 통하여 예수의 사람으로 만들어 온 세상을 변화시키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한국교회를 일으켜 주시고 우리 산정현교회를 통하여 이 지역에 영광 받으시는 예수님을 찬양합니다. 이 예수 생명이 우리 가운데 흘러 넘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278장.